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BMW X5 3세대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입니다. 여기 보시면 등록일 순으로 되어 있죠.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고차 시세 알아보실 때 참고하실 수 있게 올리는 영상이에요. 오늘 X5 3세대 검색해봤더니 매물 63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량만 골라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오늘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보실 첫 번째 차, 여기 보시면 날짜 보이시죠? 4월 16일에 입고되었습니다. 18년식 주행거리 4만 킬로, 판매가격 4,380만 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 깨끗하죠? 무사고에 무교환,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누유도 한 건 없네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죠? 꺼지거나 까진 데 보이지 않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네요. 18년식 주행거리 4만 킬로, 판매 가격 4,380만 원. 무사고 무교환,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죠. 렌트 이력도 없었고 누유도 한 건 없이 차량 관리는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4만 킬로, 가격대도 무난합니다. 4,380만 원. 이 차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색상도 인기 있는 흰색 차량인데 무사고에 무교환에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xDrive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사진이 두 장밖에 없네요. 18년식 주행거리 75,000km, 판매가격 4,499만원. 1인 신조, 보험 이력도 없이 관리 잘 된 차량. 용도 변경 없죠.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인데 사진이 없어서 여기까지 소개할게요. 이번 차량은 16년식 주행거리 19만 4천 킬로, 판매가격 2,350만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무사고로 관리 잘 되어 있죠. 무교환이고 다 좋은데 조금 주행거리가 있습니다. 19만 4천 킬로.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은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 주행 보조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방감지 센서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16년식 주행거리 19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2,350만 원. 무사고 차량이었죠. 누유도 한 건 없이 단순 교체도 없었어요. 16년식 연식과 주행거리가 좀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그 대신 가격이 좋습니다. 2,350만 원. 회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11만 1,000km, 판매 가격 3,180만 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죠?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도 한 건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너무 깨끗하죠? 좋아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휠 깨끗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16년식 주행거리 11만 1000km, 판매 가격 3,180만 원. 완전 무사고 차량, 단순 교체도 없었죠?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다 무난하게 좋은데요. 이 차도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흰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4년식 주행거리 22만 2천 킬로, 판매 가격 2,010만 원. 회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가 한 건 있네요. 오른쪽에 미세 누유 한 건 있습니다. 다른 부분에 누유나 불량은 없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연식도 좀 있죠. 14년식인데 주행거리도 22만 2천 킬로, 20만 킬로가 넘어요. 지금 교체건은 없었습니다. 무사고 차량인데 누유가 한 건 있죠. 그래서 이 차는 패스할게요. 누유가 있는 차량들, 이렇게 주행거리가 있고 연식이 있는데 누유가 있으면 차량은 구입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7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3,200만 원. 검정색 차량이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여기 도어 판금 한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도어 쪽 단순 판금을 제외하곤 무사고 차량이고 교체는 없었습니다. 깨끗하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시트도 깨끗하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모리 시트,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차키 하나 보이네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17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3,200만 원. 무사고 차량이죠. 교체건은 없었어요. 도어 단순 판금 이력 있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다 무난합니다. 검정색 차량 잘 봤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5년식 주행거리 8만 3천 킬로, 판매 가격 3,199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매연은 5% 괜찮죠? 좋습니다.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는 없고 여기 도어 판금 한 건 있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도어 판금 외에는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15년식에 83,000km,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트 컨디션 너무 깨끗하죠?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 썬루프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차키 여기 두 개 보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죠? 휠 깨끗하고 앞좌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15년식 주행거리 83,000km, 판매가격 3,199만원. 도어 쪽 판금 있었죠? 도어 판금을 제외하고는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한 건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좋죠. 3,199만원. 검정색 차량 잘 봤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5년식 주행거리 20만 킬로, 판매가격 2,650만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6% 좋습니다. 사고는 없고 여기 프론트 펜더 라디에이터 교체 두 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저는 파란색 차량으로 보이는데 여기 표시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네요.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 주행 보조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차키 두 개 보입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어요. 타이어 휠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죠? 15년식 주행거리 20만 킬로, 판매 가격 2,650만 원. 무사고 차량인데 단순 교체 외판 부위 교체가 두 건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검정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96,000km, 판매가격 3,850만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무사고에 무교환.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선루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 차키 하나 보입니다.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16년식 주행거리 96,000km, 판매가격 3,850만원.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보험 이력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경정비 완료되었어요. 검정색 차량, 이 정도면 16년식 연식과 주행거리 96,000km 너무 좋죠? 잘 봤습니다. 검정색 차량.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5년식 주행거리 12만 킬로, 판매가격 3,150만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없고 여기 도어 판금 한 건 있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도어 쪽 판금 외에는 무사고의 무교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죠. 타이어 휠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뒷좌석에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차키 두 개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 좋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방 감지 센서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15년식 주행거리 12만 킬로, 판매가격 3,150만원. 도어 쪽 판금을 제외하곤 무사고의 무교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적은 건 아니지만 많은 것도 아닙니다. 12만 킬로 나쁘지 않죠. 3,150만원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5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가격 2,990만원. 흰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 1% 나오네요. 너무 좋은데요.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얘기죠. 사고는 없고 후드, 트렁크 리드 여기 교체는 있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죠? 외판 부위 교체가 있었지만 이 정도면 관리는 잘 되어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 앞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 내비게이션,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죠. 앞좌석 시트 컨디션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 시트 컨디션은 좋습니다. 차키 하나 보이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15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가격 2,990만원.
외판 부위 쪽 단순 교체는 있었지만 무사고 차량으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습니다. 15년식 12만 4천 킬로, 가격이 좋은데요. 2,990만 원. 흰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8년식 주행거리 92,000km, 판매가격 3,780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 4% 좋습니다. 사고는 없고 여기 후드 교체했고 도어 판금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외판 부위 쪽 교체 한 건 있었죠. 미세 누유는 없이 다른 부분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앞좌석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주행 보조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죠. 18년식 주행거리 92,000km, 판매가격 3,780만원. 후드 하나 교체 있었고 도어 쪽 판금을 제외하곤 누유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외관 모습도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괜찮고 가격대도 무난합니다. 검정색 차량 잘 봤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4년식 주행거리 16만 5천 킬로, 판매가격 2,250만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누유, 오른쪽에 미세누유 한 건 있네요. 다른 부분에 누유나 불량은 없습니다. 좀 아쉽죠. 무사고의 무교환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는데 오른쪽에 미세 누유가 한 건 있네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누유 있는 차들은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안에 내부 옵션이나 컨디션은 다 비슷한 차량들이죠. 14년식 16만 5천 킬로, 가격이 좋았네요. 2,250만 원. 검정색 차량 잘 봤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5년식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 판매가격 2,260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 6% 좋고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죠? 무사고의 무교환, 미세 누유 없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죠? 꺼지거나 까진 데 보이지 않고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 전동 트렁크, 후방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타이어 트레드 조금 아쉽습니다. 휠은 깨끗하고요. 앞좌석 시트 컨디션, 선루프 들어가 있죠? 바퀴 하나 보입니다. 전자파킹 브레이크까지. 내비게이션 이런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5년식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 판매가격 2,260만 원. 무사고 무교환, 누유도 없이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죠. 연식과 주행거리 일단 가격이 좋죠. 2,260만 원. 회색 차량 잘 봤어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